자, 안녕하세요. 고통받는 메피스토입니다. 오늘은 노레스트 포더 위키드. 어, 악인에게 안식은 없다. 레벨 11부터 어, 아마 필드 사냥을 하면서 2 0일까지를깰 텐데요. 보통 퀘스트를 다 밀고 나니까 레벨이 보통 11에서 12 정도 된다고 하고 저도 해 보니까 지금 11에 어, 필드 사냥을 가야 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근데 이제 현상금 런을 하게 되면 은한 판당 경험치도 많이 주고. 아이템도 주고 더불어서 실버까지 주는 노가다를 할수 있습니다. 일단 그세개 복제를 해두시고요. 복제하는 방법은 뒤쪽에서 한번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처음부터 설명드리면 자 일단 그 마을에 가시면 현상금 퀘스트라고 있습니다. 현상금 퀘스트 한번 볼게요. 여기 오시면 여기 경비대장. 말 거셔가지고, 현상금 사냥 가셔가지고, 밑에 쪽, 성벽 안에 곤경, 이거를 현상금 액티브 해주시고요. 그리고 쭉 달려갑니다. 달려와서 광장 쪽에서 11시 방향, 문을 들어가고, 들어가서 한 이쯤에서 이제 게임을 나가줍니다. 게임을 나가주시고, 게임을 껐다가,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신 다음에, 껐다가 다시 켰다고 치고, 게임이 켜지면 계속을 눌러주세요. 계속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더 나가신 다음에, 여기 계속 밑에 3개라고 있습니다. 3개. 세계에서 본인이 진행하고 있던 세계 가장 제일 왼쪽에 있을 거예요 오른쪽 버튼 누르면 그 재접속했던 시간이 뜰 겁니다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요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은 항상 요 상태로 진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고 현상금 퀘스트를 완료를 하고 나간 다음에 다시 또 세계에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계속 반복해서 현상금 사냥 퀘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스를 잡으면 경험치를 한 250에서 300 정도 가까이 주고요. 현상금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또100 정도 줍니다. 한판할 때마다 한 3, 400 경험치에 현상금 보상으로 2 실버, 그리고 각종 템들, 이런 식으로 주기 때문에 20일까지 아마 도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른 루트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어 패링을 잘 하시거나 이제 어느 정도 아이템이 갖춰진 다음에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제가 본인이 패링이 자신이 있고 컨트롤이 자신이 있으시다면 마을에 들어오자마자 진행을 하셔도 되세요. 마을에 들어오자마자 한 4, 5렙쯤 진행을 하셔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방금 잡았다고 치고, 한번 다시 한번 저쪽으로 접속을 해볼게요. 녹음하느라 죽었는데, 다시 선택을 하시면, 이쪽으로 들어오죠. 이번엔 잡아보겠습니다. 처음에 박치기 두번 하거든요. 그것만 잘 피해주면, 어차피 반피 정도는 까고 시작을 하니까, 맞죠? 경험치가 이정도 주고요. 이제 아이템도 줍니다. 각종. 이런 아이템도. 그리고 역, 역병 영역도 줍니다. 그래서 마을 오자마자 요노바다를좀 하시면 역병 영역도 얻을 수 있고. 다 잡은 다음에는 이제 뒤쪽으로 되돌아가서 다시 퀘스트 상인한테 갑니다. 상인한테 가서 지금 7 실버가 있거든요. 말 걸어주고. 상금 사냥 누르시고 컴플리트를 눌러주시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셔야지 완료가 됩니다. 리스트에서 없어졌죠. 그리고 보면은 부실버가 되어있고 여기서 이제 다시 나가기 하신 다음에 다시 세계로 가서 복사를 해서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세계 그리고 아까 전에 그쪽 들어가게 되면 아까 전 처음 퀘스트를 받고 저장했던 시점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구실버 그대로 있고, 경험치 그대로 있죠. 여기서 이제 계속 반복을 해 주시면 되세요. 자, 노레스트 포더 위키드. 네, 첫 영상인 것 같은데, 어, 조금 더 해보고, 공략이나 리뷰를 저는 좀 해야 될것 같습니다. 제가 솔류는 완전 처음이다 보니까 실력이 아직 많이 부족해서 어떤 뭐, 공략이라든지 뭐 리뷰를 하기는 제가 아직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해보고, 전체적인 리뷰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끝!